이게 나라라고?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레일라 골랐는데. 레일라 골랐는데 왜 이게 나라야.
아니, 브로형이 화내면은 진짜 무서워.
바니걸 레일라? 바니걸 레일라로 해야 돼? 다른 레일라는 안 됩니까? 좋아요.
사이드 갈 거면 탱하면 안 되지.
탱이 두 명인 느낌이죠. 일단 라파엘라랑 디거가 둘 다 탱인장을 들었기 때문에 좋아. 거기다가 에스터스까지 있으니까 뭐 어쨌든 저는 잘 죽지는 않겠네요.
아니, 이거 라파 그, 극딜 가면 좋은데 모르겠다.
그쵸 여러분들? 어, 잘 지킬 것 같아요. 가봅시다. 일단은 정글템을 랩곡으로 가고요. 라인 먼저 먹겠습니다.
탱라파토를 모른다고?
아니, 이미 탱디거가 있잖아.
이건 뭐야?
아니 그 라페는 딱 뭐냐 탱커로
거기다가 S 있고.
조합 왜 이래?
쫄라면은 얼마나 센데.
모르겠어요. 저도 조합 왜 이런지.
봐봐.
졸기탱이네요 이거. 이 친구 뭐하는 친구죠? 굉장히 당당하네. 어, 뒤지고 싶으신가? 그쵸. 어딜 세 명 있는 곳에 혼자 들어옵니까? 힐다 설마 레드 먹었냐? 안 먹었지? 찍기네?
오, 힐다가 잘하는데?
오, 힐다 브로를 잡다니.
힐다가 브로형을 잡았어.
오, 힐다.
어, 루루를 잡았어? 이것도 의외인데?
와, 힐다 인정합니다.
쫄린데?
<laughs>
아, 나 좀 쫄려 이거.
어, 괜찮아. 니 라인 안 갈 거야. 탱이잖아.
좋아, 빠르게 잡고. 나이스. 그 다음에 요거 먹고.
이끼야, 근데 진짜 극딜 가면 안 되냐? 이거 딜 모자랄 것 같은데?
그래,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딜 가면 안 돼.
딜 안 모자라. 레일라가 있는데 딜이 모자라다는 소리를 한다고?
아, 내 그니까.
그래, 믿어보겠어.
아니 이거 bottom gank 한번 갔어야 됐는데 그냥 올라왔네.
전 원장님 따까리라 가지고 따라갑니다.
Top gank 가는 중. 야, 마르티스 내려왔다. 보이냐?
네, 보여요.
그렇지, 마무리했다. 이거 잡아라. 잡아라 했다. 나 진짜 진지하다. 이거 잡아. 그렇지, 들어가. 쑥 들어가. 쑥 들어가. 그렇지, 나이스. 쑥 들어가. 쑥 들어가. 이것도 잡아. 그렇지, 좋아. 좋았다.
그렇,
이거지. 어, 됐어 됐어. 이제 turtle 무로 가자.
음흠.
어, 좋다니까 이거. 아빠 저기 좋아.
어, turtle 무로 가자 이제.
터틀 먹고 힐다 한번 따주자. 힐다 저거, 아니 잠깐만, 고세 또 죽는다. 막아. 저거 도와주러 가. 나 이거 혼자 먹을 수 있어. 가는 중. 힐다 한번 잡자 이거. 힐다 이 물렁물렁한 스키 이거 한번 잡자. 마무리. 그치, 깔, 깔끔했다. 어, 좋아요. 아니 레일라를 하는데 딜이 모자라다는 소리를 하면 안돼.
원장님, 뭐, 이거 끔찍한 가면 가도 되겠다. 원장님이 딜을 잘 넣으셔가지고.
그쵸, 이거 잡았죠? 깔끔하게 마무리하고요. 어, 도망쳐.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점멸을 이딴 식으로 쓴다고? 근데 내가 진다고? 아니 점멸을 이렇게 썼는데 내가 죽었네요. 세상에나.
어, 이걸 피했어?
나이스.
아싸, 내꺼. 아싸바리 내꺼.
다시 갑니다. 역시 점멸 없으니까 불편하네요 여러분들. 점멸이 있었으면 방금 살았을 텐데. 역시 레일라는 사이드야. 이거 bottom 밀리는데?
Until you're as brilliant as me.
좋아요, 블루 먹어주고. 자, 요거 먹고요.
원장님한테 고고싱.
귀엽네요 티그리엘. 네, 굉장히 귀엽죠? 때립니다. 네, 그리고 마무리 해주죠. 어, 뭐야, 안 죽었어. 야, 이게 안 죽는다고? 왜 안 죽었지? 어, 옆에 마르티스. 그쵸, 바로 피해주고. 이스 쓰면서 뒤쪽으로 살짝 빠져주면서 이스 써주고. 그쵸, 깔끔하게 도망쳐주면 되죠. 자, 이제 좀 있으면은 그거 나오거든요.
힐, 힐 좀.
신기 나오니까 신기 한번 노리고요. 자, 요거 먹어주고. 어, 힐다 한번 잡고 신기 먹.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귀요미 뭡니까 이거. 잡읍시다 이거. 어, 살짝 빼주고.
뭐야, 이거.
저 티그 때려줍니다. 네, 별거 아니거든요. 어, 잠깐만, 다 죽으면. 어?
이걸로 죽는다.
어? 제발! 어, 제발! 아니, 내 중무! 아니, 브로! <laughs> 아니, 내 중무! <laughs> 실합니까? 에이, 선 넘네. <laughs>
어, 뭐야, 브로 죽겠는데?
아, 브로.
저게 브로지.
아, 이거, <laughs> 참, 중, 중무 터져서, 중, 중, 중무 터져서 안 죽었던 건데. 아, 마음 너무 아프죠?
방금 뭐야 방금. <laughs> 방금 방금 그 행위 뭐야. 어 뭐야 이거. 일단 때려줍니다. 죽일게요. 그쵸. 얘도 때려줍니다. 그냥. 귀엽네요. 네, 이거 뭐죠? 다들 귀요미들이네. 왜 들어오지? 성장차가 많이 나거든요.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애들 들어오네요. 그쵸. 이것도 잡을게요. 네, 깔끔하게 잡아주고. 네, 이거 먹습니다.
여기 블루 블루.
자, 요거 먹고. 자, 블루 먹으러 갑니다. 어, 얘 잡을게요. 마무리. 그쵸. 잡아주고. 자, 블루. 어, 블루 잠깐만요. 야, 이거 왜 타겟팅이 안 되냐? 기분 탓인가요? 방금 마우스, 아니 마우스란다. 그 끌어서 했는데, 끌어치기 했는데 타겟팅이 안 되네요. 블루가. 어이가 없네. 잠깐만요. 잡았어요. 얘도 잡을게요. 네, 깔끔하게 잡아주고.
응.
공속이 너무 느려요. 딜은 좋은데 공속템을 안 갔더니. 이제 피핀 유령 올릴게요. 진짜 너무 느려가지고 안 되겠어. 자, 얘 잡을게요. 까비.
그리고 그거 잡으면 인정. 못 잡죠?
잡았어요.
의미 없죠?
네. 자, 이제 밀겠습니다. 어, 뭐야, 힐다네요. 졸기탱이네. 잡을게요. 어, 뭐야, 티그네요. 어, 이거 못 잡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위험한가요, 저? 아니죠. 안 위험하죠? 자, 자, 요거 맞춰주고, 네, 때리면은 잡거든요.
어, 어디가?
충분히.
못 가?
그쵸. 이거 마무리해주고. 자, 밀어줍니다. 피핀 유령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애들 다 녹죠. 음. 괜찮아요. 안 죽습니다. 에스터스 옆에 있거든요. 어, 뒤에 힐다 있네요. 좋아요. 잠깐만, 나 죽나 설마? 어, 에스터스!
아.
아, 믿었는데. <laughs> 어, 힐 안 주네요. <laughs> 궁극기 준비, 아니 궁도 있었으면서 실한가? 어씨, 그럴 수 있죠. 뭐 궁 있었는데 궁 안 쓰고 싶었을 수 있죠. 궁쿨 삼 초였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신기 나왔으니까 신기 먹을게요.
오, 뭐야, 저 템이
자, 신기 먹어주고.
오.
아, 쉣, 내려오는데? 힐다. 괜찮아요, 먹었어요. 자, 이거 아유, 까비. 잘 도망치네. mid 밀리겠는데요. 자, 이거 좋죠? 자, 이거 디기가 맞거든요? 어, 뭐야. 어, 그쵸. 막았죠. 잡았어요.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마무리. 그쵸. 깔끔하게 잡고 얘까지 네, 잡아주고 쭉 내려가가지고 마르티스까지 잡아줍니다. 네, 그냥 당당하게 그냥 정면으로 들어가요. 괜찮아요. 어디 갔나요? 네, 그냥 밀게요. 하이퍼 레일라. 네네, 하이퍼 레일라예요. 그리고 삼서폿이죠. 어, 귀엽네요. 좋아, 갑시다. 자, 힐다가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죠. 잘 봐요. 오죠? 그쵸. 뻔하죠. 네, 힐다 동선이란 어 그런 거죠.
뭐야,
네, 가볍게 잡아주고. 어, 너무 뻔했죠. 자, 일단 mid 가가지고 이제 밀어줍니다.
유후, 재밌다.
자, 이제 끝냅시다.
힘들거 꿀잼.
어, 괜찮아요. 이제 어 괜찮아. 이거 때려주면 됩니다. 네. 어, 물렁물렁 하거든요, 얘도.
뭐야, 저 죽는 거 봐.
어, 마무리해주고요. 네, 그냥 쭉 밉니다. 음, 괜찮아요.
경기야, 안 무섭다.
자, 이거 자, 그레인저도 물렁물렁 하거든요. 네, 잡아주면 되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네, 얘도 마르티스도 네, 물렁물렁한 애들 중 하나거든요.
뭐,
특히 얘, 그쵸, 더 물렁물렁하죠. 그냥 잡으면 되거든요. 자, 밀어주고요.
이, 일로 와.
아니, 템은 내가 하는데 왜 나는 어시가 없냐고.
자, 깔끔하죠. 자, 그리고 힐다, 네, 일로 오라고 하세요. 네, 안 오네. 오케이, 그럼 밉니다.
Until you're as brilliant as
그로즈랑 살려줘. 아.
자, 티그 오죠. 괜찮아요. 물렁물렁하거든요, 티그. 어, 티그 물렁물렁하니까 때려주면 됩니다.
저 궁 있어요, 원장님.
네, 안 오는데 애들이.
원장님 들이대시면
자, 그레인저 물렁물렁하거든요. 잠깐만요. 힐다 물렁물렁. 어, 잠시만.
어?
그렇죠. 바로 그냥 죽여줍니다. 네, 깔끔하게 잡아주고 쭉 가면서 전부 다 물렁물렁하니까. 그쵸. 그레인저 물렁물렁한 거 보이죠? 네, 얘도 물렁물렁해요. 자, 그레인저 물렁물렁한 거 직접 보여주고요. 자, 바로. 자, 마르티스도 물렁물렁해요. 자, 체력 보이죠?
오, 얘 진짜.
자, 티그리엘 물렁물렁한 거 그냥 바로 잡아줍니다. 깔끔하게 마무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마르티스 들어오는 거 물렁물렁한 거 그냥 안쪽으로 쑥 들어가서 평타 조져줍니다. 계속. 그쵸?
그렇지. 밖으로 어디가?
마무리해주고. 그쵸? 그리고 끝내면 되죠.
끝. 깔끔.
Victory!
아, 레일라로 재미 봤네요. 이것도 한 팔 점 줄 것 같은데 구 점이나 주네?
난 팔 점.
아니, 이 게임을 구 점이나 준다고?
아, 난 팔 럭키.
뭐, 했, 뭐 했는데 구 점이나 줘? 야, 딜량 오십사 퍼센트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난 이제 피곤해서, 난 피곤해서
어.
아니, 우리 사이.
여기까지야.